나토의 핵미사일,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 러시아 핵잠수함 최소 16척 북극 총집결. 러시아가 북대서양 조약기구와의 잠재적 충돌에 대비해 북극권의 핵무기와 공격용 잠수함을 집중시키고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토레 산드비크 노르웨이 국방장관은 24일 영국 텔레그래프와의 인터뷰에서 러시아가 세계 최대 규모의 핵탄두 비축고 중 하나가 있는 콜라반도 지역의 군사력을 대폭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산드비크 장관은 이 핵무기들은 노르웨이와 영국뿐만 아니라 북극을 넘어 캐나다와 미국까지 위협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산드비크 장관은 이어 우리는 이 지역에서 나토의 눈과 귀 역할을 하고 있다. 러시아가 극초음속 미사일, 핵추진 잠수함, 핵탄두 등 신형 무기를 시험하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콜라반도는 러시아 핵전략에서 중요한 지역으로 꼽힙니다. 러시아 최북단에 위치해 노르웨이, 핀란드와 국경을 접하고 있으며 구소련 시절 냉전 기간 중 대규모 핵탄두 비축고를 조성했습니다. 이 때문에 콜라반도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밀도의 핵탄두를 보유한 지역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전략적으로 2차 공격 능력, 즉 적의 1차 핵공격 이후에도 보복 핵공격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의 핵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콜라반도는 1733년 러시아 제국이 어업과 해상교통로 보호를 위해 창설한 북방함대의 근거지이기도 합니다. 산드비크 장관은 현재 북방함대는 더 위험한 목적을 위해 운용되고 있다. 푸틴 대통령이 핵전력을 확장하고 신형 무기를 시험하는데 이 지역을 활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잠수함 전력 강화가 두드러집니다. 산드비크 장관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전면적인 승리를 거두지 못하더라도 콜라반도의 핵탄두 2차 공격 능력은 여전히 그들을 초강대국으로 만드는 요소라고 설명했습니다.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러시아 북방함대는 최소 16척의 핵추진 잠수함과 음속의 8배 속도로 비행 가능한 극초음속 미사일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서방 주요국은 북극권이 제3차 전장의 전환점이 될 가능성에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빙하가 녹으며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새로운 항로가 열리면서 러시아와 나토 간 전쟁이 발발할 경우 해상 통로를 둘러싼 격전이 불가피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산드비크 장관은 푸틴 대통령은 북극 해상 통제권을 확보해 전시 상황에서 서방군 보급로를 차단하려 한다. 그의 군사계획은 모두 이 목표에 집중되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난다고 해도 러시아가 핀란드와 노르웨이 국경을 위협하기 위해 병력을 재배치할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합니다. 북극권은 전략적으로 중요한 요충지로 앞으로 국제 안보에서 핵심 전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상 최악의 핵쓰나미 발생, 중국이 개발한 인류 최악의 핵추진 해골의 AJX-002. 폭발 직후 수증기 돔이 수백 미터로 치솟고 반경 수킬로미터에 걸쳐 치명적 서지가 형성되었던 1958년 와우 실험의 장면은 핵탄두가 탑재된 대형 무인 수중 체계가 실제로 운용될 경우 어떤 재앙적 결과가 초래될지 명확히 보여줍니다. AJX-002가 중국 측 설명과 달리 전략 무기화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점은 군사적 전술적 관점에서 심각한 문제입니다. 첫째, 플랫폼 자체의 운용 개념이 기존 기뢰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길이 약 20m의 대형 UUV는 단순 기뢰처럼 한 지점에 머무르는 무기가 아닙니다. 은밀 항행 능력과 장거리 항행 능력을 갖출 경우 항로를 따라 이동하면서 지연 기폭이나 목표 선택 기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AI 기반 자율 탐지, 판단 체계가 결합되면 표적 식별, 우회 행동, 임무 종료까지 인간 개입 없이 실행될 가능성이 있어 전통적 기뢰 대응 체계로는 통제하거나 중단하기 어렵습니다. 둘째, 핵탄두로 장착할 경우 전술적 효과는 다층적입니다. 즉각적인 폭발 피해 외에도 항만, 보급로 마비, 해상교통 차단, 항행 금지구역 확산, 장기간의 방사능 오염으로 인한 복구 불능 등 연쇄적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소형 핵탄두라도 수중 폭발은 수증기 돔, 기저 서지, 충격파, 방사성 해수 확산 등으로 육상 기반 시설과 선박의 혼합적 피해를 유발해 작전 지속 능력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습니다. 셋째, 핵추진 핵동력 체계의 운용 위험입니다. 러시아의 포세이돈 사례에서 지적된 것처럼 핵추진 체계를 갖춘 수중 플랫폼은 단순 운용만으로도 방사능 누출을 일으킬 위험이 있습니다. 적절한 차폐, 냉각, 유지관리 시스템이 완벽하지 않으면 평상시 운용 중에도 방사성 물질이 해역에 유입될 수 있으며 이는 전투 이전에 이미 해양 환경과 보급로를 오염시켜 전략적 비용을 초래합니다. AJX-002의 외형과 크기를 고려할 때 핵동력 또는 핵탄두 보관에서 유사한 안전 문제가 제기될 수 있다는 점은 단순한 위협 표면을 넘어 자기 파멸적 운용 리스크를 내포합니다. 넷째, 탐지, 추적, 교전의 기술적 난제입니다. 대형 UUV라 하더라도 저속, 저간섭 프로파일을 유지하면 기존의 수중 음향, 자기, 수중 음파 감지망에서 탐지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AI로 경로를 최적화하고 소음 신호를 최소화하면 기존 소나 기반의 대잠전 체계는 탐지거리와 정확도에서 제한을 받습니다. 게다가 네트워크 분리, 주파수 홉, 광섬유, 음향통신 등 다양한 통신, 항법 기술을 사용하면 외부 명령, 교전 관리가 끊기더라도 미리 프로그래밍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대응 옵션의 한계와 비용입니다. 하드 킬을 위한 대형 수중, 수면 대함 무기와 소나 네트워크 확대, 특수 잠수부, UUV counter unit 투입 등은 막대한 비용과 위험을 수반합니다. 소프트 킬만으로 완전히 중단시키기 어렵다는 점에서 다층 방어가 요구되며 이 역시 고도의 자원, 시간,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항만, 연안 방어를 강화하면 해군의 다른 임무 수행 능력이 저하되는 기회비용 문제도 심각합니다. 여섯째, 지휘 통제와 법적, 운용적 제약 문제입니다. 핵무기성 부착 체계의 경우 발사, 기폭 통제는 극도로 엄격해야 하며 무인체계 핵탄두를 실어 자율적으로 운용하는 것은 예측 불가능성과 사고 위험을 획기적으로 높입니다. 통제 실패나 오작동이 발생하면 적 아군 구분 없이 재앙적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 전술적 효용 대비 엄청난 정치적, 전략적 비용이 따릅니다. 마지막으로 실전화 가능성을 판단할 때는 공개된 외형만으로 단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공개 정보와 기존의 기술, 운용 패턴을 종합하면 AJX-002와 유사한 대형 무인수중 체계의 잠재적 위협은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습니다. 특히 핵추진, 핵탄두 탑재 가능성은 단순한 전술적 위협을 넘어 환경적, 운용적 재난을 수반하므로 군 측은 조기 탐지 능력 강화, 대잠, 대UUV 전력 재편성, 비전통적 오염 대응 능력, 방사능 측정, 격리 복구 확보를 최우선 과제로 삼아야 합니다. AJX-002의 등장은 전통적 해전의 규칙을 바꿀 잠재력을 지니고 있으나 그 위험성에는 기술적 불확실성과 운용상의 자멸적 리스크가 혼재합니다. 군사당국은 과장된 공포나 과소평가 사이에서 냉정하게 위협을 평가하고 탐지, 무력화, 오염 복구 능력을 동시에 강화하는 실전적 대비에 착수해야 합니다. 우크라 300만 드론 전멸할 위기, 러시아 구형 기관포가 최강 대드론 무기 변신한 방법. 러시아가 소련 시절 대량 생산된 구형 대공포를 창고에서 꺼내 자동화해 드론 대응 장비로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ZU-23-2 23mm 2연장 기관포에 원격 제어 장치를 장착해 중앙통제소에서 다수의 포를 동시에 제어하는 방식으로 촘촘한 화망을 형성해 소형 무인기를 저지하려는 시범 배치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원래 퇴역했거나 노후화된 장비였던 ZU-23-2는 러시아에서 무인화, 원격화되어 여러 대를 네트워크로 연결한 뒤 단일 사격 통제소에서 제어하도록 개조되었습니다. 최신 방공 체계를 대량으로 도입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기존 자원을 활용해 비교적 저비용으로 방어 능력을 확보하려는 실용적 대응으로 평가됩니다. 전장에서 드론 위협이 상시화되자 저비용, 대량 배치 방식의 방어 접근법이 빠르게 확산되는 모양새입니다. 한편 유럽에서 개발된 대표적 근접 방어 체계인 독일의 만티스는 이와 유사한 개념의 선진형 사례입니다. 만티스는 근거리에서 날아오는 발사체를 탐지, 추적해 목표에 도달하기 전에 격추하도록 설계된 초단거리 방공 체계로 중앙통제장치와 복쇄 센서, 35mm 자동포 6문으로 구성됩니다. 센서가 표적을 포착하면 사격 통제소가 탄도와 거리, 속도 등을 계산해 각 포의 발사 시점과 신관을 프로그래밍하고 설정된 시점에서 탄이 공중 폭발하면서 다수의 텅스텐 소구체를 방출해 표적을 무력화합니다. 이처럼 공중에서 폭발하도록 설계된 어헤드 탄약은 프로그램 가능한 신관을 핵심으로 합니다. 발사 전에 사격 통제소가 폭발 시점을 설정하면 탄은 목표 근처에서 자동으로 분해되어 수십 수백 개의 소구체를 표적 방향으로 살포합니다. 이 파편 구름은 멀티콥터형 드론의 로터나 기체, 광학 전자장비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혀 직접 명중 없이도 임무 수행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만티스의 강점은 자동화와 네트워크화된 운용에 있습니다. 레이더와 광학 센서가 표적을 빠르게 탐지하면 중앙사격 통제소가 분산된 포대를 동기화해 고속 연사로 연속적인 공중 폭발을 일으키고 이를 통해 촘촘한 방어권을 구성합니다. 이 때문에 소형, 저속 드론뿐만 아니라 박격포탄, 로켓 등 근거리 위협에 대해서도 다기능적으로 대응할 수 있으며 미사일 요격 체계보다 발사 단가가 낮아 빈번한 공격에 대해 경제적 방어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한계 역시 분명합니다. 탄약 소모가 빠르기 때문에 포화 공격이나 대규모 드론 군집에는 교전 능력과 탄약이 금세 한계에 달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로 포착이 어려운 극초소형 저반사 설계 드론이나 전자전 장비에 의한 교란에는 성능이 저하될 수 있고 공중에 살포된 금속 소구체는 도심 민간 지역에서 2차 피해를 유발할 위험이 있어 운용에 제약이 따릅니다. 결국 만티스와 같은 어헤드 기반 근접 방어 체계는 소형 표적을 상대하는 데 매우 유효한 수단이지만 안정적 방어 효과를 내려면 전력 구성, 운영 교리, 탄약 보급 체계, 전자전 대응 능력을 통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드론의 전력화를 분명히 보여주었고 러시아의 구형포 자동화 사례는 첨단 무기가 부족한 상황에서도 기존 자원을 창의적으로 재활용하는 전략적 선택이라는 점에서 우리에게도 중요한 시사점을 던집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